1504년 조선 궁궐에 피바람이 몰아칩니다. 연산군이 어머니 폐비 윤씨의 죽음을 빌미로 대대적인 숙청을 시작한 것이죠. 사건의 신호탄은 이세좌였습니다. 그는 과거 윤씨에게 사약을 건넨 인물이었고 연산군은 사소한 죄목을 붙여 그를 유배 보낸 뒤 곧바로 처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복수를 넘어 왕권을 제약하던 훈구 세력을 뿌리째 뽑으려는 정치적 의도이기도 했습니다. 음력 3월 20일 밤 창경궁은 아수라장이 됩니다. 연산군은 아버지의 후궁들을 결박해 끌어내고 그 아들들로 하여금 어머니를 직접 구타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를 때린 아들에게는 말한 피를 하사하며 조롱하기까지 했죠. 이 광기는 조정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윤필상, 이극균, 김굉필, 이세좌 등 성종 시절 폐비 윤씨 폐출에 찬성했던 대신들이 줄줄이 처형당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한명회와 정창손 같은 대신들조차 무덤이 파헤쳐져 부관참시를 당했죠. 시신은 능지처참, 쇄골표풍, 효시 등 가장 참혹한 방식으로 능욕당했습니다. 이 와중에 연산군의 할머니 인수대비는 그를 꾸짖다 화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갑자사화는 단순한 보복극이 아니었습니다. 왕권 강화를 명분으로 한 연산군의 무자비한 공포 정치, 그 광기의 절정이었죠.